안녕하세요. 열정캠퍼입니다. 오늘 자가격리 2주를 마치고 오늘 자가격리에서 해제 명령을 내렸습니다. 2주 동안 캠핑을 못 갔어요. 거기다 또 평일날 해제가 됐기 때문에 또 캠핑을 못 가요. 그래서 주말을 기다려야 되는데 2주 동안 영상을 못 찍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2주 동안 자가격리하면서 먹고 싶었던 맛집이 있는데 거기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한번 같이 가시죠. 여기를 갈 거예요.
그거랑 선생님들 굉장히 어떻게
볼까요? 지금 아니, 남지 마. 아직 기다려. <laughs> 맞추고 찍으라 그랬어. 나도 상추. 콩나물.
막걸리랑
사람이 되게 많네요. 좀 더 일찍 왔어야 되나? 엄마 엄청 배고팠나 보다. 이 족발이 진짜 맛있어요. 12시쯤에 나와요. 그 전에 오면 먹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콩비지박지. 콩비지. 비지장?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. 아, 매워.
도토리묵이 도토리묵이 안 말랐나? 도토리묵 10,000원이면 1,000원보다 비싼데
서비스. 맛있어요. 이거는 공짜예요. 일로 가. 빨리 가자. 굉장히 진한 대추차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고 하네요. 그리고 서비스로 나온 호두과자. 더 더워서 아이스 아메리카노. 여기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. 앞에 테라스를 이렇게 열 수가 있거든요. 여기 한번 오셔서 식사하시고 오셔서 차 한잔 드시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호두. 호두. 맛있어요.
또 어떤 것이 애들의 성장 발육이 좋다고 하더라.
대추차도 굉장히 진하고.
3차가 042에 120번을 걸어갖고 예약을 해야 된대.
오늘 맛집과 분위기 좋은 커피숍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요. 데이트 코스로도 한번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도 저도 2주 만에 이렇게 콧바람 쐬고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도 더 멋진 곳으로 같이 가요. 그럼 안녕!